에이, 왜 하필.
꼬마형, 늦겠다. 어서 나오렴.
네, 엄마. 마음에 안 들어.
얼른 가방 벗고 손 씻자. 우리 꼬마형이 왜 계속 기분이 안 좋을까?
엄마,
그래, 말해봐.
내 이름은 왜 꼬마형이에요?
왜? 이름이 마음에 안 들어?
오늘 친구들이 놀렸단 말이에요. 꼬꼬닥이라고요.
아, 꼬꼬다.
속상해요. 도대체 왜 꼬마형이야 가지고. 엄마는 왜 꼬마형이라고 이름을 지으신 거야? 다른 좋은 이름도 많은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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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하필 꼬마형이냐고.
짜자잔. 여기서 퀴즈.
아, 깜짝이야. 이게 다 뭐야?
허허허허. 문제 나갑니다. 자, 원래 이 할아비의 이름은 뭘까요?
에이, 그게 문제라고요? 아브라함, 할아버지잖아요.
땡.
말도 안 돼.
허허허허. 원래라고 했잖니. 정답 궁금하면 따라와.
바이블벌룬 둥실둥실 떠올라. 바이블벌룬 바이블벌룬.
이 할아버지가 99살이 되었을 때였지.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네, 주님.
내가 너와 언약을 세워 너에게 수없이 많은 자손을 주겠다. 너는 여러 나라의 조상이 될 것이다. 그리하여 너의 이름은 이제 더 이상 아브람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될 것이다.
아, 맞다. 아브람.
허허허허. 정답이로군.
그런데 왜 하필 이름이 아브라함이에요?
하하하. 내 이름은 많은 무리의 아버지라는 뜻이란다. 하나님께서는 여러 나라의 조상이 되게 해주신다고 말씀으로 약속하셨지.
아, 그렇게 깊은 뜻이 있었군요. 그럼 내 이름에도...
허허허허. 뭐라고?
아, 아니에요. 그래서요? 또 어떤 약속을 해주셨어요?
허허허허.
아브라함, 내가 너에게 많은 자손을 줄 것이다.
너를 여러 나라들 위에 세울 것이니 너의 자손 중에는 왕들도 많이 태어날 것이다. 가나안에 있는 이 모든 나라가 너의 자손들의 땅이 될 것이다. 너는 네 아내의 이름을 사래라고 부르지 말고 사라라고 하여라. 내가 사라에게 복을 주어 너를 위해 아들을 낳게 할 것이다.
아니, 100살이나 먹은 사람이 90살이 넘는 사라가 도대체 어떻게 아기를 낳을 수 있다고 하시는 거지? 주님, 제 자손이라면 제 아들 이스마엘을 말씀하시는 거죠?
아니다. 네 아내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아들을 낳으면 그 이름을 이삭이라고 하여라. 내가 네 아들과 언약을 세울 것이니 그 언약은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될 것이다.
우와, 그래서 이삭이 태어났군요.
허허허허, 이쯤에서 퀴즈 나갑니다. 사라의 원래 이름은 뭐였다고?
갑자기요? 아까 들었는데, 사래요.
호호호호, 정답.
오, 예! 그런데 할아버지, 사라는 무슨 뜻이에요?
사라는 많은 나라의 어머니라는 뜻이란다.
아, 하나님의 뜻이 다 담겨져 있네요. 그럼 이삭은요?
그가 웃는다 혹은 웃음이라는 뜻이지.
그렇구나. 할아버지, 제 이름에도 하나님의 좋은 뜻이 담겨져 있겠지요?
그럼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내 이름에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져 있듯이 꼬마형의 이름에도 엄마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져 있지 않을까? 너의 삶에서 꼭 그것을 발견하렴.
네, 얼른 내일이 되어서 빨리 학교에 가고 싶어요.
<laughs> 이제 퀴즈의 정답은 다 나온 것 같구나.
네, 친구들한테 자랑할 거예요.
그래, 그래. 이제 난 가야 할 시간이로구나. 잘 있거라.
잘 가요, 할아버지. 형아, 왜 그래? 뭐가? 왜 웃어? 너는 네 이름이 왜 꼬꼬마인지 알아? 형아. 아, 왜? 왜 그래? 아, 됐어. 말 시키지 마. 알쏭달쏭 궁금할 땐 둥실둥실. 치. 신기하지. 구독, 좋아요, 알림, 딸랑딸랑!